네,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이작두입니다. 큐. 네, 어제 화끈하게 충전해가지고 왔고요. 아우, 시드도 충전하고 몸도 마음도 네, 충전시키고 정신도 충전시키고 왔습니다. 아, 오케이님, 오늘 작두 오늘 돈 버는 거 볼 수 있겠지? 아유, 벌어야죠. 법니다. 어디쯤이 내 포지션이 될까? 어? 어디에서 작두야? 무턱대고 들어가지 마라. 네가 클릭하는 순간 진입가가 지랄 같아진다. 그쵸? 그치. 컵봐, 롱 잡았으면은 애매할 뻔했어. 포지션 내가. 하나, 둘, 셋. 할까 말까, 할까 말까, 할까 말까. 내가 누른다? 올라가냐? 내려가냐? 눌렀다? 내려가냐? 올라가냐? 자, 오! 눌렀어요. 롱, 롱 잡았습니다. Long, long long 죽겠지. 자, 이제 가자. 아우, 기가 막혀. 기가 막혀. 잡자마자, 아우, 기가 막히게 떨어지네. 환장하겠다, 환장하냐, 진짜. 아우, 야, 왜 그러냐. 어? 자, 조금만 더 지켜볼걸. 지켜보다 지켜보다가 지켜봤는데 그 점이 내 진입가가 지랄이야. 하, 참 속상하도다. 네, 춤에 일부 들어갔고요. 아, 시작과 동시에 쳐 맞고 시작하면 기분 안 좋은데. 자, 자, 빨리빨리 도망가자. 올라와라. 아, 이십 케이 씨댕 진짜 이거. 아, 나오자. 나오자. 포지션을 다시 잡자이. 다시 잡자이. <laughs> 아, 화딱지 진짜. 아우, 화딱지. 자, 지금이라도 들어가. 어, 들어가자. 들어가고 가보자. 가봅시다잉. 자, 못 뚫고 있어요. 위도 아래도. 아래는 한번 뚫어줬고. 가자. 어? 이제 아래로 한번 가야지. 야, 여기서 이제 시원하게 가야지. 어? 예, 삼십 분 봉 변경 이제 떨어진다잉. 그치. 한번 쭉 쳐라. 시원하게. 케이님 비트가 자기 생각대로 될 거라 너무 믿는 듯. <laughs> 아니, 타협 보려고. 비트야 내려가죠. 내려가죠. 괜찮다. 아직까진 괜찮다.
자, 춤에 조금 들어갔고요. 내려가야지. 이 정도 올라왔으면 내려가야지. 예, 여기서 내려가면은 이제 만 구천칠백 선 터치해야지. <laughs> 해탈은 글렀다. 인간으로 살자. 인간이 작두 아니다. 와라 와라. 아, 롱을 찾고 있었어. 아, 됐다. 그런 말 하면 뭐하냐. 어? 그런 말 하면 뭐해. 야, 나는 씨 무슨 시드가 이백만 원 넘으면 안 되는 뭐 뭐라도 있냐? 어? 아, 진짜 왜 이래, 왜들 그래? 어? 어우, 좋아. 그림 좋아. 그림 그리고 있다잉. <laughs> 케이님, 롱 아니면 쇼 반반 확률인데 이 정도면 진짜 굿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닌가? 근데 아까 롱 잡고 있는 거 그대로 있으면 회복 다 한 거야, 지금은. 어? 어, 그거를 생각하지 마라. 지금 현상을 보자. 우선은 여기, 어, 내 진입가 먼저 터치 한번 하고 놀자. 말하는 대로. 아우, 말하는 대로 쭉 계속 터치를 해줘, 얘가. 그쵸? 저점, 저점, 저점을 계속 터치를 하고 있어. 자, 이제 이만을 뚫러 가는 거야. 어? 지금 만, 이만 십이, 십삼, 십이 남았는데 한 번에 쭉, 그렇지, 내려가자. 자, 이제 열두 시 십사 분 지나고 있고, 그렇지, 이만 터치, 이만 터치, 이만 터치를 했고, 이제 십오 분, 오 분봉 변경. 그렇지. 음, 이만 뚫었어. 이만 뚫고 오 분봉 변경. 좋아, 좋아. 밑꼬리가 안 달렸다는 거는 더 내려갈 여지가 있다는 걸 보여줬다. 그러게 풀시드를 안 박았네. 영 점 삼 개 계약이 남아있어요, 나한텐. 그러면은 박아야지. 어, 어, 풀시드 들어갔습니다. 자, 무너집니다. 비트야, 무너져라. 자, 무너져. 그렇지! 가자. 아우, 다 죽여버려, 그냥. 이게 지금 마지막 발광이에요. 마지막 발광 어떻게 될지. 자, 여기 한번 치면은 무빙 세게 나옵니다. 아래로. 아래로 무빙 세게 나올 거예요. 나오는 자리야. 세게 나오는 자리야. 그렇지!
기운 좋아. 자, 하락할 때 뭐다? 섞어줘야 됩니다. 야, 내 시드는 이백을 넘지 말라는 거야? 백만 넣고 시작해서 그냥 이백만 들고 빼고 이백만 들고 빼야 되고 해야 되나? 와, 진짜 어마무시하다. 너무하네, 너무해 진짜. 아, 시드가 왜 이렇게 낯이 익냐. 백팔십만 원이. 아, 큰일 났네 이거. 빨리 이 징크스를 빨리 깨야 돼 한번. 어? 깨야 이게 훨훨 날아가지. 아, 진짜 죽겠다 죽겠어 진짜. 아, 근데 이게 청산도 짧은 기간에 두 번을 맞아버리니까 아우, 짜증이 나더라고. 이걸 빨리 한번 없애야 돼. 아, 오늘 요즘 리액션 할 틈을 안 주네. 틈을 안 줘. 아, 나도 막 아우 좋아 막 이런 거 하고 싶은데 기분이가 좋지가 않아. 안 좋아. 어? 기분이가 안 좋아. 아, 진짜 하루 종일 진짜 피 말리네, 피 말려. 아, 또 왜 고개를 또 왜 쳐들어. 진짜 기 좀 받아와야 되겠어. 아우, 기빨려 진짜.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. 아니, 포지션 잡을 때마다 이런다니까 요즘? 포지션 잡을 때마다. 아니, 포지션이 뭐가 있... 하... 작소시 지킨다는, 지킨다의 의미를 두는 방송. 난 이제 그것만 봐도 안심할 것 같아. <laughs> 청산도 하고 손절감도 잃은 듯. 원샷킬님, 나도 케이님과 같은 생각. 아, 그러게 말입니다. 작두 어찌 될라고. 내려가자 비트야. 비트 타고 내려가봐. 작두 안 탄 지 오래됐다. 작두야, 작두 좀 타자. 아우, 지니까 잘못 들어갔다. 이렇게 개 고생을 하네요 진짜. 아우, 아유, 원샷킬님. 아, 형의 뚝심에 박수 보내. 이게 뚝심일지 고집일지 아집일지 아직은 몰라요. 아, 담배 한 대 피겠습니다. 이 높아, 요거보다 높아져 버리면 의미가 없다고 저게. 아, 씨발 진짜. 와. 아, 머리 아파. 대가리 빠. 아, 여러분들 방송 여기까지 할게요. 아, 갑자기 왜, 아, 저 지랄을 해가지고 포지션을 잘못 잡았어요. 시작부터. 우선은 방송을 켜놓고요. 켜놓고 조금만 복구되면은 그때 정리를 하든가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